안녕, 나는 2025 하계 단기 해외 수업으로 필리핀 라푸라푸 대학교에 다녀온 다나라고 해. 오늘은 내가 필리핀 라푸라푸 대학교에 대해서 하나하나 설명해 줄게. 필리핀 라푸라푸 대학교는 필리핀의 제2도시 세부에 위치해 있어. 짠! 여기가 바로 필리핀 라푸라푸 대학교야. 여기는 기숙사 건물이고 기숙사는 1인 1실을 사용해. 식사는 하루에 3끼가 제공되고 원하는 메뉴를 골라서 먹을 수 있어. 아침은 뷔페식으로 나와서 망고를 무제한으로 먹을 수 있어. 자, 이제 수업에 대해서 설명해 줄게. 레벨 테스트를 진행하면 본인의 레벨이 바로 나와. 본인의 레벨에 맞는 수업 중 본인이 희망하는 강의를 선택해서 수강 신청하면 돼. 수강 신청할 수 있는 과목은 이렇게 총 5개로 구성되어 있고 나는 이 중에서 4가지 과목만 수강 신청해서 수업을 들었어. 내가 수강했던 수업들은 모두 토론 형식의 수업이었어. 교수님께서 정해주신 토픽으로 조원들과 게임을 하고 발표를 하며 영어 회화 실력을 기를 수 있었고 영어 자신감도 향상시킬 수 있었어. 방과 후에는 필리핀 라푸라푸 대학교 버디들과 외국인 친구들과 친목을 다지는 시간을 가졌어. 그리고 학교 프로그램인 줌바와 요가를 하면서 시간을 보내기도 했어. 교수님과 반 친구들이랑 유명한 춤을 추면서 추억을 쌓기도 했어. 그리고 현장학습도 다녀왔어. 세부에서 유명한 세븐디 망고 공장을 방문했어. 망고 공장 견학에서는 망고가 수확된 후 어떻게 가공되고 포장되는지 직접 보고 배울 수 있어서 뜻깊은 시간이었어. 학교 현장 체험학습 견학으로 호핑 투어도 다녀왔어. 필리핀 라푸라푸 대학교에서 대만, 일본, 베트남 등 여러 나라의 친구들과 함께 공부하며 국제적인 마인드와 소통 능력, 그리고 자신감을 키웠습니다. 영어, 중국어, 회화 실력도 길렀습니다. 중국어 5, 6급을 취득했고 현재는 토익과 토스를 준비 중에 있습니다. 언어와 해외 경험을 살려 외국계 기업 글로벌 인재로 성장하고 싶습니다.